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문, 문화시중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제, 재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제를 세웠습니다. 인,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인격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문, 문화시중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제, 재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제를 세웠습니다. 인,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인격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문, 문화시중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최충은 고려 전기 문화실랑 평장사, 문화시중, 도병마사 등을 역임한 관리입니다. 그리고 사학십이도의 하나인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제, 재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제를 세웠습니다. 재상을 역임했던 최충은 구제학당을 열었습니다. 당시 개경에는 사학십이도라는 이름난 사숙이 있었는데 최충의 구제학당은 그 가운데서도 가장 성황을 이루어 과거에 급제하는 생도가 아주 많았습니다. 인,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인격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최충은 구제를 세워 많은 인재를 양성했기 때문에 공자와 견주어 해동공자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구제에서는 구경, 삼사를 중심으로 십우와 사장, 즉 문학이나 유교 교육의 일방적인 요청에 따라 문장 공부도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위한 교육에 그치지 않고 조직적이며 함축성 있는 인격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 문, 문화시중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최충은 고려 전기 문화실랑 평장사, 문화시중, 도병마사 등을 역임한 관리입니다. 그리고 사학십이도의 하나인 문헌공도의 창시자입니다. 제, 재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제를 세웠습니다. 재상을 역임했던 최충은 구제학당을 열었습니다. 당시 개경에는 사학십이도라는 이름난 사숙이 있었는데 최충의 구제학당은 그 가운데서도 가장 성황을 이루어 과거에 급제하는 생도가 아주 많았습니다. 인, 인재를 양성했습니다. 그리고 인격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최충은 구제를 세워 많은 인재를 양성했기 때문에 공자와 견주어 해동공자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구제에서는 구경, 삼사를 중심으로 십우와 사장, 즉 문학이나 유교 교육의 일방적인 요청에 따라 문장 공부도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위한 교육에 그치지 않고 조직적이며 함축성 있는 인격 도야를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십일 세기 고려 최충에게서 문재인이 보입니다.